좋은 아침입니다. 포근한 아침이라고는 못하겠네요. 사실 어제 막 도착했을 때는 몰랐는데 야자수나무도 펴있고 열대성 기후로 유명한 도시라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도보를 이용해서 도시를 좀 둘러볼 거예요. 그 도시의 분위기가 어떤가? 이 표시가 아마 대마 표시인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저는 한국말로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양쪽 문화에 한 발씩 걸치고 있는 사람의 관점에서 미국을 여행하는 동안에는 어쨌든 제가 수십 년째 살고 있는 나라이고 <laughs> How you doing? <laughs> First day in New Orleans. <laughs> 역시 <clears throat> 미국에서는 카메라를 정말 좋아합니다. 유튜브를 하고 있는 제가 저런 분들의 텐션을 못 따라가가지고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가 오히려 발생할 정도로, 지난 필라델피아 여행에서도 그랬듯이 우범구역들을 막 일부러 찾아가진 않을 거예요.
Oh, that's damn, my socks so wet. I ain't walking through there.
카페 베넷? 베넷인가? 베이뉴인가? 뉴올리언스에 있는 이 독특한 점심시간도 아니고 애매한 아침 10시인데 연로하신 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뭐 커피도 한잔하고 계시고, 밤에 도착했을 때 봤던 그 분위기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 네, 분위기 괜찮다잉. 저 사람들이야 그냥 출퇴근하는, 아무도 손을 안 흔들어주네. <laughs> 엄마 밥 좀 먹으러 왔습니다. Mother's Restaurant.
Good morning.
Good morning.
Sir, first time?
First time in the city as well.
Okay. Good, so welcome. We're serving breakfast and lunch, and you place your order up at the register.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All right, you're welcome.
딱 봐도 동네 맛집인 게, 근처 음식점들 알아보다가 이런 카페테리아 형식이라 해야 되나? 맛있어 보여가지고.
2, quarter after 2 maybe.
보시는 바와 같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 약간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찾아오는 그런 맛집인 것 같네요. 그럼 뉴올리언스를 나름 대표하는 두 가지 정도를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이 녀석이 seafood gumbo, 이 녀석이 shrimp po' boy. 해산물 향이랑 해산물 맛이 느껴지고, 딱 한국 분들이 미국 와가지고 어우 짜, 어우 달아만 하다가 딱 뉴올리언스에 와가지고 음식 먹으면은 아 이거지 하는 이유가 있네.
튀김 옷을 얇게, 얇은데 향이랑 이런 게 많이 첨가돼 있어가지고, 제가 여행하면서 처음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항상 저한텐 너무 맛있는데 한국 분들한테는 좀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말했는데 처음으로 저한테는 조금 심심한데 한국 분들한테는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저희 아빠가 오시면 딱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23불 나왔거든요. 저도 작은 거 작은 거 이렇게 시키는 게 아니라 큰 거 하나 큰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둘이 나눠 먹으면 딱인데, 지금 한 가지 조금 애매한 게 팁을 안 넣는 것 같거든요. 우선 계산하는데 팁이 없었고 나간 테이블 몇 군데 살짝 훑어봤는데 다 그냥 음식 접시 그대로 두고 나가시던데. 어머니의 레스토랑에서 밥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이건 메뉴를 다시 한번 제대로 읽어봐야겠어. 다시 읽어봤는데 팁 놓지 않는 곳이다 그렇게 써있지는 않고 개인의 자율에 맡기는 것 같아요. 예, 미국에 왔으면 미국 법을 따라야죠. 지금 예, 저분들도 그렇고 저분들도 그렇고 아까 심지어는 좀 휠체어 밀고 무단횡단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laughs> 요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강이 나오거든요. 여기가 이제 뭐 river walk, 한국에서는 뭐라 부르더라? Boardwalking이라 부르나? Boardwalk. 넓다잉. 넓어. 예, 물 색깔은 뭐 <laughs> 어휴, 야, 증기선 소리가 저렇게 큰가? Home of Jacks. 여기서부터는 사실 딱 봐도 관광지 느낌이 나죠. 진짜 미국 관광 오신 미국 분들에게는 필수 코스겠지만은 사람이 너무 많아. Café du Monde. 길거리 아티스트를 옆으로 동종업계 사람들이 여럿 있군요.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시나? 여기로 오셨었었나? 모르겠네. 프랜차이즈 지점을 몇 개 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아니님이 직접 오셨던 곳이 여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보시면은 예, 흰 가루 덩어리. 빵돌이인 저한테 와, 딱 좋은 반죽이다. 아, 오히려 나한테는 이 흰 가루 없이 그냥 진짜 반죽 맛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옆에 참새가 잠깐 와가지고 자, 이 사람 관상을 좀 보자. 나한테 빵가루를 줄 것 같은 관상인가 아닌가 구경하고 있거든요. 카메라 뒤에서. 아, 야! 참새는 좋아하는데 비둘기는 극혐합니다. 저로 가!
이거 해줄게. 참새 왔어. 아유, 귀여워라. 튀긴 것 같은데 아주 미약한 기름 향이 있기는 한데 고소하고 되게 좋다. 두 개 정도가 딱인 것 같네. 와, 이건 좀 먹기 힘들겠는데? <laughs>
Doing a little beignet tour.
Yeah?
So I make beignets in New York City.
Oh, New York City, okay.
Yeah. And so I just met earlier with the owner of Cafe Beignet, which is another place.
Alright, I'm from Virginia, so it's a lot closer for me to get to New York City than New Orleans.
<laughs> There you go.
<laughs> So, yeah.
Well, look us up, man. We're Cafe Beignets is in New York.
Cafe Beignet, New York.
So, all right, Tony.
Sounds good.
See you, buddy.
Have a good one.
You too, man.
짱이다. 뉴올리언스 워낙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1년 넘게 진행 중인 간헐적 단식 이런 건 어림도 없을 것 같고 살이 너무 많이 찌지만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카페에서 계속 동쪽으로 걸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울렛 쇼핑이 목적이면은 리버워크로 가는 게 맞지만 그냥 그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이런저런 작은 이템이라 부르나요? 예쁜 쓰레기 <laughs> 그런 거 하나둘 사는 게 목적이라면은 오히려 리버워크보다도 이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Joan of Arc. 예, 잔 다르크입니다. 잔 다르크. French Market. 그래도 마켓인데 뭐 마실 거 시원한 거 그런 거 좀 있겠지. 들어오자마자 레모네이드가 스타트를 끊어주는군요. 쭉 all the way 내려갔다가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합시다. 제가 존경하는 <laughs> 얘기 안 해도 아시는 그분이 이제 오셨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허리케인 태풍이 지나간 직후라서 그 당시에는 이제 샵들이 전부 문을 닫았었던 그런 곳입니다. 나의 갈증을 해소할 제가 가방을 너무 꽉꽉 채워와가지고 진짜 내가 눈이 띠용 튀어나와가지고 와 이건 사야 해 하는 거 아닌 이상에는 공예품 지포 라이터. 아 좋다. 이렇게 차들이 정차해 있을 때는 intersection에서 차가 들어올 수 있도록 저렇게 양보해 주는 거. 뉴욕시를 제외한 미국 전역의 기본 소양이죠. 뉴올리언스도 비슷하네요. 저 아까 그 카페 있던 데에서 딱 한 블럭 안쪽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야, 근데 좋다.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명패? 명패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 지금 저는 석판으로 뭐 이거는 무슨 무슨 역사적인 건물입니다, 이렇게 딱 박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근데 저런 집들에서 지금 사람들이 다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캬하. 여기가 이제 프렌치 쿼터, 이쪽이 이제 프랑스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인데, 제가 프랑스에 관해서는 뭐 아는 게 별로 없어요. 미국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정도? <laughs> 그러니까 막 싫어한다 이런 게 아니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딱 그 정도? 고등학교 때 이제 불어 수업을 들었는데 선생님이 해주시던 말이, 흰 양말은 미국인들밖에 안 신기 때문에 흰 양말 신고 있으면 사람들이 너한테 좀 불친절하고 퉁명스러울 수 있다. Have a good one. <laughs> 검은 양말 꼭 챙겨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물론 이제 선생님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해주신 얘기고. 아 그래, 나 무슨 색이냐 오늘. 아씨, 나 진짜 흰 양말이구나. <laughs> 확실히 헤어스타일은 닮았네. 뉴올리언스 French Quarter Patrol. 어제 이제 제가 밤에 오면서 아우 우중충하고 별론데 라고는 얘기했지만, 지금 여기가 이제 프렌치 쿼터, 즉 관광객들 많이 오는 주요 역사구역인 거거든요. 근데 방금 보신 것 같이 이 구역만 전담하는 순찰대를 따로 만들고 배속을 시킬 정도로 이 구역을 유지하는 데에 경찰들이 진심이다. 어느 대도시를 가든 도시를 살리는 것보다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혹은 우리 도시의 가장 중요한 그 구역에 인력을 전문적으로 엄청 배치를 해서 그 구역은 언제든지 사람들이 오다닐 수 있게 하고, 나머지 구역은 돈 되면은 구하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똑같이 느꼈죠. 위험을 찾아서 일부러 나가지 않는 한에는 관광지 구역에는 볼 것도 많고 안전하기도 하고 충분히 돌아다녀도 된다. 그래도 이게 음악의 힘인지는 모르겠으나 사람들이 그래도 조금 더 생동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저기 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갱. 야, 멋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선글라스 딱 끼시고 저기 이 구역은 나의 구역이요. 자, 저도 할머니 할아버지 갱에 잠깐 참가를 해볼까요? 어느 쪽으로 가실라나 이분들?
버번 스트리트라고 여기가 살짝 뭐랄까 hot zone? 여기서도 음악 나오고 저기서도 음악 나오고 심지어 저기는 지금 다 막 성인물로 도배가 되어 있고 말이야. 아주 핫한 곳이야. 저 앞엔 이것이 뉴올리언스의 재즈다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여기는 아주 그냥 힙하구만. 음악이 있는 건 같은데 프렌치 쿼터 저쪽에서는 재즈 그 시대를 아예 관통하신 분들이 아 이런 곳이구만 허허 하면서 이제 돌아다니셨다면은 여기는 이제 새벽에 애들 술 좀 쫙 들어가고 야 짭짤하고 달달한 거 없냐 하면서 돌아다닐 것 같은. 뉴올리언스가 마르디그라스? 마르디그라라 부르나? 이 축제나 이런 걸로 워낙 유명한 도시기도 하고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는 것 같네요. <laughs> 이 표지판 자체에도 그냥 몇 시부터 몇 시 주차 금지라고 써놓고 그 옆에 뭐 페스티벌 날 혹은 마르디그라 날은 따로 아예 표시를 해둘 정도로. <laughs>